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 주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이 등장합니다. 근데 아말렉 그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아말렉 족속 중에서 유명한 이름이 있습니다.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만과 또 이스라엘 민족인 모르드개와 에스더, 이 둘의 관계가 굉장히 긴장감이 있었고 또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에스더서에 나오는 이 하만과 모르드개, 하만과 에스더의 관계를 생각해 보게 되면 아, 역사적으로 아말렉 족속과 이스라엘 민족은 어떠한 관계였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내용을 살펴보려면 좀 배경이 필요한데 그 배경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구원받아서 홍해를 지나서 시내산 있는 시나이 반도라 그러죠. 그 홍해를 지나 사우디아라비아로 건너가기 전에 있는 그러한 작은 반도가 있는데 거기에 시내산이 있습니다. 그 시내산이 있는 그 즈음에 르비딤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에서 이스라엘이 최초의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최초의 전쟁을 벌일 때에 그 상대가 누구냐면 아말렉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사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우리가 잘 아는 아주 유명한 이 사건이 여기에서 등장합니다. 지금 모세가 여호수아로 하여금은 너가 나와서 앞장서서 싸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본인은 그 이스라엘 민족의 장로라고 할 수 있는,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아론과 훌과 함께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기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전쟁 자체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뿐만 아니라 이 광야에서도, 그리고 애굽 족속뿐만 아니라 다른 족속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때도 그러지 않습니까? 어느 한순간 예수님이 마음속에 이렇게 믿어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긴 합니다만 굳건한 믿음이 될 때까지는 여러 번에 걸쳐서 많은 또 오랜 시간을 걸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또 그것을 나타내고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져 가는데, 이스라엘이 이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이 마치 그와 같은 세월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뭐냐면 이 하나님만이 역사하시고 하나님만이 싸우셨던 이 애굽에서의 열 가지 재앙, 또 홍해가 갈라지는 것, 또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하는 것들, 이런 건 다 경험했는데, 이제 실제로 이스라엘이 무엇인가 몸을 사용하고 나가서 직접 움직이고 하는 그런 믿음의 행동들을 하는 것은 이 부분이 이제 처음입니다. 근데 모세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잘 아는 것처럼 그의 동역자라고 할 수 있는 아론과 훌도 같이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 사명받은 사람들은 다 그 나이나 또 그의 상황에 따라서 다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이 나이가 많으신 우리 권사님들 계시는데 보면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앞서 싸우는 젊은 여호수아 같은 그런 군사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간절히 두 손 들고 기도하는, 축도할 때도 보게 되면 두 손 들고 기도하는데, 축도할 때 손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는 규정이 없지만 기본적으로 손을 번쩍 드는 것은 뭐냐면 모세처럼 아, 하나님 아니고서는 안 됩니다. 그 제사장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축복의 기도를 하지만 제사장이 기도한다 그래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복을 받는 겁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가 예배 시간하는 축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축도도 그 제가 이제 축도합니다만 제가 축도해서 복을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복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복을 주시듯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며 가듯이 주님 아니면 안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번쩍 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전쟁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능력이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손을 딱 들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몸이 좀 건강이 약간 덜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열심히 또 기도하시는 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그래서 확장이 되어져 갑니다. 지금 이러한 모습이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렇지만 여호수아처럼 앞장서서 섬기고 봉사하고 또, 또 몸을 사용하여서 또 싸워나가는 그런 군사도 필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아말렉과의 전쟁이 언제 지금 벌어졌느냐? 지금 홍해가 갈라지고 홍해를 지나왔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한 지 얼마 안 된 그 시점에 벌어졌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을 보게 되면 이 홍해 사건을 이렇게 사도 바울이 해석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세례라 그러면 세례 요한 때부터 우리가 세례 받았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 이전에 애굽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갈 때 그때 이미 다 구름 아래에 있고, 이 구름이 이제 그 이 바다가 바람이 불어가지고 갈라지지 않았습니까? 갈라져서 높이 벽이 쌓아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위에 구름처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물이 쫙 있는 겁니다. 있고, 그리고 그 바다를 지나가는 것을 세례라고 표현했습니다. 세례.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로마 카톨릭에서는 세례를 받아야 구원이 시작된다. 그것은 영세라 그러죠. 영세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구원은 예수 믿는 사람이 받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근데 이 세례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도 보면 세례 교육을 다 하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학습받고 세례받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세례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세례는 구원의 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제 예수 믿는다는 것을 공개적인 석상에서 드러내는 것, 그것이 세례의 한 중요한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간은 축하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되는 겁니다. 축제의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세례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을 받은 이스라엘이, 우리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도 그 이후에 아말렉과의 전쟁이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면 더 이상 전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성도가 되었는데 그때가 돼서야 영적인 전쟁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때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늘 말씀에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맨 끝에 부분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너가 이제 아말렉을 사람들 앞에서 다 기억에서 사라질 만큼 그들을 다 진멸해버려라. 이것을 너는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요 사건 뒤에 보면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대대로 싸우리라. 이 말은 아말렉과의 전쟁이 한순간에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이 대대로 이어질 텐데 하나님께서 그 대대로 이어지는 전쟁 가운데 함께 하시고 싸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에게 처해 있는 이 영적인 전쟁, 이것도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주시지만 한순간에 끝나지 않습니다. 언제 끝나냐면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고 이 사단에게 심판을 내리실 때, 그때 가서야 이 전쟁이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처해 있는 이 영적인 전쟁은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이 사단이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하거나 무한한 존재가 아닙니다. 사단은 유한한 존재고 피조물입니다. 타락한 천사죠. 그러니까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능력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을 다 이렇게 뭐 유혹하거나 미혹에 빠뜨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사람은 원래 죄된 본성이 있어서 가만히 두어도 그냥 눈 조만하게 이렇게 뭉쳐놓으면 그냥 굴려버리면 갈수록 커져가는 것처럼 그냥 사람은 가만히 두어 두면 악하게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존재를 건드리냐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는 그런 공동체, 또 그렇게 꿈틀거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애쓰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에게 사단의 공격이 집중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기도 제목 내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목회자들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또 앞서서 섬기는 우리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단이 공격하는 첫 번째 타깃이 누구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고 또 든든히 서가고 이렇게 부흥을 경험하고 할 때 첫 번째 그것을 방해할 때 타깃이 누구냐? 접니다, 저. 네. 저기 때문에 저를 위해서 늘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지금도 기도해 주시겠지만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이 늘 있는 겁니다. 있는 것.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보게 되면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지금은 우리가 처해 있는 그러한 영적 전쟁은 아말렉과 같은 눈에 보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혈과 육을 상대하는 전쟁이 아닙니다. 악한 세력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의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하나님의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말미암아 영적인 무장을 하라고, 그래서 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인 전쟁은 언제 찾아오냐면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이십오 절 그 중요한 부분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말렉을 잊지 말라고 할 때 모든 적군으로부터 내게 안식을 주실 때에, 하나님이 안식을 주실 때에 아말렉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심으로 다 무너뜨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근데 그럴 때 기억할 것이 뭐냐면 영적 전쟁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이 평안할 때 더욱더 기억할 것은 뭐냐면 안식을 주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아말렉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잊지 말고 싸웁시다 라는 겁니다. 잊지 말고 싸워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쟁에 있어서 두 손을 들고 나갔던 것처럼 혼자가 아니라 아론과 훌과 함께, 동역자들과 함께 합심하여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고 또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아말렉을 이스라엘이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우리 공동체에게 늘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오늘 하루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